24이고 그냥 평범한 대학생이고 딱 하나 몇 가지 이제 저를 특별한 게 남과 좀 다르다라고 한다면 24인데 아직 군대를 안 갔습니다. 그리고 휴학을 3번 했고요. 그리고 학고를 2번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학고를 2번 받았다 그러니까 지금 맨 뒤에 계신 남자분이 얼굴이 사색이 되셨는데 저희 아버지입니다. 네, 처음으로 아셨죠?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저희 전공에 대한 지식은 과의 동기들에 비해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는 우리 학교에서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 과정이 굉장히 비싼 수업료를 치르게 됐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짧게 여러분과 나눠보는 시간 갖고 싶습니다. 우선 하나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PPT가 예, 여러분 이게 뭐 같으신가요? 사람 신체 기관 중 하나입니다. 가슴 하신 분은 제 동생과 있거든요. 아직 중학생입니다. 예. 예, 이거는 신체 내부에 있습니다. 사람 몸 안에 있는 기관입니다. 뇌입니다. 뇌. 이 뇌인데 심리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교점을 도식하는 거예요. 뭐냐면 사람이 어떤 정보를 습득할 때 이걸 처리하고 내 마음이 설득되는 과정을 가장 단순하게 처리한 건데요. 쉽게 얘기하면 이게 경영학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건데 석종님 지금 나이키 신발 신고 계신데 나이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세련되게 세일즈를 합니다. 마케팅을 합니다. 나이키는 뛸 때 편하고 왜 편하냐면 뭐 이걸 어떻게 어떤 소재로 만들었고 신발끈은 이렇고 가격은 이렇고 디자인은 이렇게 예쁩니다. 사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굉장히 세련되게 why를 건드리죠. 그러니까 what, 나이키를 how, 운동을 잘하게 해주니까 why, 사세요가 아니에요. Why를 먼저 건드립니다. 나이키는 just do it, 그냥 하면 뭐든지 인간이 이룰 수 있다고 믿습니다. 당신이 도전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땀방울을 응원합니다. 나이키, just do it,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애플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오바마 대통령이 이걸 굉장히 능하죠. 의료보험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싸구려로 말 안 해요. 수치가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만약에 미국의 한 여자가, 한 미혼모가 집값을 내야 할지 아이의 병원비를 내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면 그것은 미국의 존엄성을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소통합니다. Why가 바로 와닿죠. 만약에 누군가 내가 정치적 의사를 자유롭게 표현했다는 이유로 밤에 내 방문을 두드린다면 이것은 매일이 아닐지라도 곧 내 인권 침해입니다. 오바마는 이런 식으로 소통합니다. 스티브 잡스도 비슷해요. 뭐라고 소통하느냐? 만약 당신이 독특하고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상대방한테 욕도 먹고 칭찬도 듣고 독특한 사람이라면 딱 한 가지, 근데 어떤 평가를 듣더라도 다른 사람이 당신한테 못하는 게 딱 하나 있다. 바로 당신을 무시하지 못한다는 거다. 왜냐면 그들이 역사를 바꾸니까. Think different Apple. 이렇게 소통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여러분한테 묻고 싶은 건 왜가 중요하다는 말씀. 우리 인생에서 그냥 평범한 변호사를 대통령으로 만들기도 하고 중퇴자를 재벌로 만들기도 하는 왜라는 질문. 이 질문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대학생이실 수도 있고 직장인이실 수도 있어요. 왜 대학에 가셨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왜 하고 계십니까? 왜 아침에 무엇이 여러분들을 침대에서 일어나게 만듭니까? 전 이제 4학년, 그러니까 4년 동안 대학을 다녔는데 4년 동안 이 생각, 왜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이 변화했습니다. 넘겨주세요. 저는 대학을 왜 갔냐면 대학이 출발점인 줄 알았습니다. 나는 성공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은데 성공이 저기 있으면 제일 좋은 출발점, 대학에서 출발 인생을 하니까 제일 좋은 출발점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그럼 제일 좋은 대학을 가야지 커트라인 높은. 그랬는데 떨어졌어요. 그 대학은. 다른 대학을 갔는데 대학생이 됐는데도 아니 내 인생에 행복하게 살고 성공하게 살려면 좋은 출발점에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냥 휴학하고 수능 다시 봐서 제일 좋은 출발점으로 가자. 그래서 휴학하고 수능을 봤습니다. 이 얘기하니까 또 부모님이 이제 어두워지시는데 왜냐면 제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듬해 다시 저는 학교에 복학을 해서 이 생각이 근데 바뀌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한번 해봤으면 세 번까지 해보자 하고 또 휴학하고 또 수능을 봤습니다. 근데 또 떨어졌습니다. 그때 참 부모님 속을 많이 썩였는데 어쨌든 진짜 개판이었어요. 학교도 안 가지, 대학생도 아니지, 수험생도 아니지, 뭔가 모호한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게 다 끝나고 나니까, 그 과정이 다 끝나고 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왜 2년 동안 이랬지? 난 군대 갈 나이가 됐는데 이제 뭐지? 그래서 그때부터 친구들 만나고 아는 사람 만나면서 다 물어봤습니다. 당신을 뭐가 행복하게 합니까? 왜 삽니까? 뭐가 성공이라고 생각합니까? 근데 제일 많이 들었던 답변이 있어요. 심지어 뭐 제가 그렇게 가고 싶었던 대학 친구들까지도 가장 많이 해준 답변입니다. 야, 근데 나도 잘 모르겠어. 그게 제일 많이 나왔던 답변이었어요. 그래서 한 달 정도 고민을 하다가 좀 더 생각을 넓혀봤습니다. 진짜 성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나름대로 여러 명 있으니까 찾아가서 물어보자. 그리고 내가 많이들 물어봤는데 이걸 나만 하는 고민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20대들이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시작으로 만든 게 이제 넘겨주시겠어요? 아이고, 예. 아니. 그렇게 이제 했는데 돈도 없잖아요. 그래서 말도 그렇게 하자. 우리는 100% 그냥 질의응답, 소통만 하겠다. 그리고 무료로 공짜로 강연해주면 우리가 당신처럼 성공한 사람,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돼서 미래 젊은 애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우리가 공짜로 내놓겠다. 그럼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당신 기꺼이 시간 내서 해줘라. 분명 가치 있는 일일 거다. 라고 메일을 네이버 메일 기준으로 한 4페이지를 보냈습니다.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하신 분들한테 다 보냈는데 한 5개월 답장이 나오다가 처음으로 이제 답장이 오신 분이 있어요.
학생들, 그러니까 저 같이 한 친구들한테 딱 전화 와서 힐튼 호텔 VIP룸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이분이 요리사인데 중졸이고 손가락이 하나 없으신 우리나라 몇 손가락에 꼽히는 박현남이라는 요리사예요. 이분을 시작으로 계속 넘겨주세요. 예, 임권택 씨 아시나요? 아마 박찬욱 감독이 늙으면 이 정도 위치가 될 겁니다. 박찬욱 감독님 상 받았다고 좋아하시지만 이분은 칸 같은 데 가서 심사하시거든요. 두 번째로 다음날 바로 이메일이 왔습니다. 시간이 오래 길게 허락되지 않으니까 빨리 할게요. 카카오톡 co-founder 중 한 명인 박영호 이사님, 뭐 그 SNS 하상욱 씨 아시나요? 하상욱 씨, 뭐 노벨문학상 후보 고은 씨, 뭐 구글 다니는 김태현 씨, 최재천 교수님, 유영만 교수님, 김중만 사진작가, 축구선수 이영표가 최근인이었고요. 이 10명을 보면서 몇 가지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제 가치관을 굉장히 많이 바꿔놓고 지금 이제 굉장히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제가 세상을 보는 관점을 많이 바꿔놨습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살지도 이분들의 공통점을 보면서 많이 바뀌었는데요. 뭐냐면 첫 번째는 성공이 저기 있으니까 적을 향해 가는 인생을 산 게 아니에요. 지금 바로 내가 여기서 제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거기까지 간 거더라고요. 처음으로 돌려서 박효남 요리사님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삶이 어려우니까 그냥 알바를 하러 간 거예요. 요리사로. 근데 요리가 너무 재밌으니까 1시간 일찍 출근하고 1시간 늦게 퇴근했답니다. 손가락이 하나 없으신데도 요리가 너무 즐거웠대요. 그리고 지하철로 출근하는 동안에도 너무 재밌으니까 이게 날 행복하게 하니까 감자를 계속 깎았답니다. 어느 순간 그게 그 사람을 최고의 요리사로 만들었겠죠. 임권택 감독님은 이미 이룬 성취만 가지고 영화계의 대부로 그냥 잘 살면 돼요. 어딜 가나 존경받고 아시안게임에서도 개막식을 그분이 만들었는데 저는 궁금했습니다. 노인이신데 거의 80이 다 된 사람인데 왜 계속 자기 일을 하지? 은퇴할 나이가 훨씬 지났는데? 그 일이 행복하니까. 어떤 일을 한 보상이 아니라 그 일 자체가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분들은. 고은 씨는 심지어 노벨문학상 후보인 고은 씨는 잘 때 꿈에서도 시를 쓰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싫대요. 까먹어버려가지고 계속. 최고의 시를 방금 꿈에서 썼는데 내가 하는 일이 너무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그 행복한 일을 찾아서 그냥 그 일을 즐기면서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은 시간을 할 수 있었고 최고의 전문가가 됐고 성공도 그분도 돈도 다 그 사람들을 따라왔던 겁니다. 뭐 꼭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라 하상욱 씨나 뭐 김태원 씨 이런 분들은 자기 직장이 있었는데 때려치고 구글을 갔고 자기 직장이 있었는데 하상욱 씨 이제 일 때려치고 맨날 페이스북만 하고 계세요. 왜냐? 그게 나를 행복하게 하니까. 지금 바로 내가 행복한 일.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배운 건 믿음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구 일으킬 때 야, 난 신의 아들이니까 일어나게 해줄게. 일어나! 이렇게 안 하세요. 앉은뱅이한테 가서 그렇게 물어봅니다. 너가 일어날 수 있냐고 믿니? 진짜 믿니? 그만 일어나봐. 그럼 딱 일어납니다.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그리고 눈먼 사람한테 가서 눈 뜰 수 있다고 믿니? 떠봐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아까 절에 갔다 왔다고 그러셨는데 불교에서는 심지어 자기가 신이 될 수 있다고 가르치잖아요. 믿으면 안 되는 게 없다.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가 어떤 사막에서 평생을 산 여자가 손가락이 한번 잘린 적이 있답니다. 근데 이 여자는 사막에 파충류가 많잖아요. 파충류 꿀을 자르면 자라잖아요. 그래서 인간도 손가락이 잘리면 자란다고 믿었대요. 손가락이 자라더랍니다. 뼈는 안 자라고 살이 계속 자라더래요. 손가락 길이만큼. 근데 이 여자가 이상해서 병원을 갔대요. 아니, 손가락이 뼈가 안 자랍니다. 이상해요. 내 몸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의사가 원래 사람은 손가락이 안 자란다. 네가 살이 자란 것도 되게 이상하다. 이 파충류 같은 친구야. 그랬더니 그 순간부터 그 여자는 손가락이 더는 안 자랐답니다. 인간의 믿음은 만약에 뭐 신이 있다면 신도 그 믿음에 대한 얘기를 가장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인간의 믿음은 불구의 장애를 그냥 갑자기 치료하기도 합니다. 믿어서 안 되는 건 없다. 저희가 하면서 배운 겁니다. 공짜로 그냥 와달라 했는데 대한민국에서 몸값 비싼 10번든 다 왔거든요. 믿으면 안 되는 게 없다. 그리고 이왕 믿을 거 뭐가 날 행복하는지를 찾고 믿고 열심히 하면 내 인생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정말 성공적으로 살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얘기는 혹시 로마인 이야기라는 책 아시나요? 로마사를 쭉 펼쳐진 책인데 유일하게 한 사람 이름이 책의 두 권에 소유가 된 사람이 있어요. 율리우스 카이사르 시저라고 그냥 로마사 중에 그냥 두 권이 그 사람 이름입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영향을 끼친 사람인데 시오노 나나미라는 이 작가가 그 사람을, 근데 그 사람이 사실 따지고 보면 귀족인데 40까지 거의 백수였거든요. 하고 다닌 게. 근데 뭐가 카이사르가 당시에 가장 강력한 장군, 가장 부호한 상인을 제치고 로마의 거의 황제가 되게 만들었냐 라는 거를 했는데 허영심과 야심이 있답니다. 허영심은 남한테 날 잘 보이고 싶게끔 하는 본능이래요. 아, 내가 예를 들어 제가 서울대 가고 싶어 했던 거, 뭐 누가 뭐 하고 싶은 그게 아닌데, 야심은 뭐냐면 누가 날 뭐라고 해도 내가 반드시 이뤄내야만 하는 거, 날 행복하게 하는 거, 그게 야심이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의 행복을 야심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페이지 넘겨주시겠어요? 마지막 페이지 빨리 주시겠어요? 예, 넘겨주세요. 네, 마지막 얘기입니다. 이집트에서 죽으면 두 개를 물어본대요. 그래서 두 개를 물어봐서 둘 다 yes라고 대답하면 이집트의 신은 천국으로 보내줬답니다. 여러분한테도 한번 여쭤볼 테니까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질문은 당신은 당신의 삶의 기쁨을 찾았느냐?
그리고 나서 그게 yes라고 대답하면 두 번째 질문을 물어본답니다. 그럼 당신의 인생은 다른 사람의 인생을 기쁘게 했는가? 두 개가 모두 yes가 딱 떨어지면 천국에 보내줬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기쁨을 따라가시면 분명히 다른 사람의 삶에도 도움을 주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